안녕하십니까. 시기의 오만가지 서범식입니다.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이곳은 경북 안동시 길안면 묵계 하리길 사십이에 있는 만휴정입니다. 주소는 아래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만휴정은 조선시대 문인인 김계행이 계곡에 정자를 짓고 이름을 만휴정이라고 하였습니다. 한자로는 늦을 만자와 실휴자 그리고 정자 정자를 쓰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쉬고자 하는 정자라는 그런 뜻입니다. 만휴정의 주인인 김계행은 안동 풍산 출신이고 천사백삼십일 년에 태어나서 천오백이십일 년 돌아가실 때까지 약 구십일 세를 사셨습니다. 본관은 안동이고 자는 취사이며 호는 보백당입니다. 후에 안동 사람들이 만휴당 인근에 묵계 서원을 세우고 제향하였습니다. 또 만휴정은 드라마 미스터션샤인의 촬영지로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는 안동의 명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만휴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늦을 만자입니다. 늦을 만자는 늦다, 쇠하다, 저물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늦을 만자는 날일자와 면할 면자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면할 면자는 소리가 만자로 바뀌면서 늦을 만자에서는 발음 역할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자에서 소리를 담당한 면할 면자의 상형 글자를 보고 어떤 사람들은 투구를 쓰고 있는 모습이라고 해서 투구 덕분에 죽음을 면해서 면하다라는 뜻이 되었다고 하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여자가 아이를 낳는 모습이라고 해서 아이를 낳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계집 여자와 면할 면자가 합해지면 아이를 분만하다 라고 할 때 쓰는 낳을 만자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함께 알아볼 글자는 실휴자입니다. 실휴자는 쉬다와 멈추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실휴자는 사람 인자와 나무 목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사람이 나무에 기대고 있는 모습이나 일을 하지 않고 나무처럼 있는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실휴자와 뜻이 비슷한 글자 하나 더 알아보겠습니다. 그 글자는 바로 쉴식자입니다. 이 글자는 숨쉬다, 호흡하다, 쉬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쉴식자는 스스로 자자와 마음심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스스로 자자는 사람의 코를 그린 것입니다. 또 잘 아시는 것처럼 마음심자는 사람의 심장을 그린 것입니다. 즉 쉴식자는 코와 심장이 같이 그려져 있는 모습이라고 하겠습니다. 또 쉴 휴자와 함께 휴식이라는 단어로도 쓰입니다.
의미가 같은 글자가 또 있습니다. 바로 쉴개자입니다. 쉴개자는 쉴 식자 좌측에 혀설자가 붙어있는 모양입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휴게라는 단어에 쓰입니다. 이 글자를 익히는 게 어려우시면 설자심 또는 혀, 코, 마음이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이 글자들을 보면서 쉰다는 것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일하지 않고 나무와 같이 쉬는 사람은 쉴휴이고, 일하지 않고 숨만 쉬는 것은 쉴식이며, 일하지 않고 숨만 쉬고 그리고 꼭 필요한 말만 하는 것은 쉴개가 아닌가라고 말입니다. 아래 보이는 반석에는 김계행 선생의 유훈인 오가무 보물이요 보물유청백이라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내 집에는 보물이 없다. 보물이 있다면 오로지 청백뿐이다 라는 뜻으로 김계행 선생의 청렴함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글자는 정자정자입니다. 정자정자는 정자나 초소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갑골문에서 보면 정자는 높은 곳에 지어진 집을 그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자는 경치를 감상하거나 더위를 식힐 수 있도록 높은 곳에 지어진 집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글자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의 모양을 그린 날일자와 투구를 쓰고 있는 사람의 모양인 면알면자가 있습니다. 날일자와 면알면자가 합해진 늦을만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옆모습을 그린 사람인자와 나무를 그린 나무목자가 있습니다. 이 두 글자가 합해져서 사람이 나무에 기댄 모습 실휴자가 됩니다. 실휴자와 뜻이 비슷한 글자들 쉴식자와 쉴개자도 알아보았습니다. 높은 곳에 지은 집 정자정자도 알아보았습니다. 시기는 말합니다. 살면서 중요한 것이 많이 있지만 건강이 그 중에서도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쉬면서 열심히 일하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일하면서 건강을 챙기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나만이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기의 오만가지 서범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